안녕하세요. 최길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 선진입한 시간적 간격이 극히 짧은 경우에 통행 우선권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진입, 대로 소로에 따른 통행 우선권의 일반론을 보면 대로 소로에 상관없이 선진입한 차량이 통행 우선권이 있게 됩니다. 다만 선진입 사실은 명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진입한 차량이 없고 모든 차량이 동시 진입한 경우라면 대로에서 진행하는 차량이 소로에서 진행하는 차량에 대해서 통행 우선권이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선진입 사실은 명백해야 된다. 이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례 사안은 이렇습니다. A가 운전하는 택시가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때 A는 대로에서 진입을 했지만 나중에 진입한 후 진입을 했어요. 그리고 우측 도로에서 B가 운전하는 차량이 소로에서 교차로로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B트럭은 A택시보다 선진입을 했어요. 즉 B트럭은 소로에서 진입했지만 A택시보다는 교차로에 선진입을 했고 A택시는 대로에서 진입을 했지만 B트럭에 대해서 후 진입한 차량이었습니다. 그 후 교차로 내에서 B트럭과 A트럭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B트럭이 교차로에 진입한 후 A택시와 충돌 시까지 걸린 시간은 약 일 점 일 초에 불과합니다. 극히 짧은 시간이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 대법원은 어떻게 판결을 했냐 한번 살펴보면 B트럭이 선진입을 한 후 A택시와 충돌하기까지 불과 일 점 일 초에 불과하다면 B트럭은 교차로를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선진입을 한 것으로서 이는 A택시와 동시에 진입을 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동시에 진입의 경우에는 대로에서 진행하는 차량 A가 소로에서 진행하는 차량 B에 대해서 통행 우선권이 있으므로 B의 과실이 A 과실보다 더 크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정리를 하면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B트럭이 비록 A택시보다 선진입을 했지만 그 선진입한 시간적 간격은 불과 일 점 일 초입니다. 그렇게 되면 동시진입으로 본다는 것이에요. 동시진입으로 볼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로 대로이냐 소로이냐를 구별해서 대로에서 진입하는 차량이 소로에서 진입하는 차량에 대해서 통행 우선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B트럭과 A택시가 교차로에 동시 진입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A가 대로에서 진입을 해왔고 B트럭이 소로에서 진입을 한 것이죠. 그러면 A택시가 통행 우선권이 있습니다. 따라서 A 과실보다는 B의 과실이 더 많다는 것이 이 대법원 판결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가끔 피해자분께서 내가 상대 차량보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 약 일 초 정도 일찍 진입을 했다. 그러면 나에게 통행 우선권이 있지 않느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와 같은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일 초 정도 선진입한 경우는 순간진입으로 봅니다. 순간진입으로 보면 동시진입에 해당이 돼요. 동시진입에 해당이 되므로 그러한 경우에는 누가 대로에서 교차로에 진입을 했는지 그것을 따져봐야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